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텃밭할매입니다. 오늘은 이 배추 뿌리 옆에서요, 또 이렇게 속잎이 또 하나가 이렇게 쌍둥이가 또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그것도 좀 어, 제거해 주고요. 또 김장무, 김장무는 그 맨 밑에 그, 그 떡잎들 있잖아요. 그거하고 또 떡잎 아니고 새로 나온 건데도 좀 묵은 거 있죠. 제일 맨 밑에 있는 거, 그런 거를 이렇게 에, 저기 옆잎을 쳐줘야지만 무가 이렇게 크게 잘 자랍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두 가지를 해보겠습니다. 이쪽에 있는 배추하고요, 요쪽에 바로 옆에 다섯 포기하고 좀 차이가 많이 지죠, 크기가. 얘는 이렇게 큰데 얘네들은 지금 이렇게 작습니다. 이거 다섯 포기가 이렇게 여름에 저기 심고서 한 열흘쯤 됐을까요? 그때 한참 낮에 더웠었잖아요. 그러니까 얘네들 다섯 포기만 그렇게 축 처지더라고요. 그래서 차광막으로 요, 요쪽 옆쪽에다가 그 철사를 꼽아 놓고 한낮에만 이렇게 그늘막도 해주고 했는데 이렇게 살아나긴 살아났어요. 그런데 그 외 그 전에 어르신들 말씀이 낮에 이렇게 축 처지면은 걔네들만의 그 전략이라고 그러셨잖아요. 근데 제가 올해 이거를 관심을 가지고 보니까 물론 지네들의 그 전략도 있겠지만 자라질 않더라고요. 그렇게 축 처진 애들은요, 그 순간에는 못 자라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섯 포기는 똑같이 축 처진 애들이고요. 요 옆에서부터는 정상적으로 다 이렇게 큰 애들입니다. 축 처지지 않고. 근데 이렇게 확연히 다르지 않습니까? 얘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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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연히 다르죠? 얘네들은 지금 속잎도 많이 나왔고, 그래서 꼭 그 전략으로만 어, 축 처지는 게 아니었다라는 거를 제가 깨달았습니다. 그리고 오늘 중요한 거는요, 지금 이 배추가 온 건데요, 온전한 건데요, 요 옆에가 이렇게 얘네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속잎이.
그러니까는 그 분가, 분가, <laughs> 분가시키는 애들처럼 요 옆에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얘네들을 오늘 제거해 주겠습니다. 제법 많더라고요. 뭐 배추라고 몇 포기 안 심었는데 이렇게 이런 애들이 많이 나왔어요. 이렇게 여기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얘네들이 지금 한 폭입니다. 요거는 이제 엄마 폭이고요. 얘네들은 딸인지 아들인지 <laughs> 모르겠지만 이렇게 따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얘네들을 좀 제거해 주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제법 큰 거, 큰 거. 여기서 이렇게 잘라줘야 되겠어요. 이렇게. 이 엄마, 엄마 배추로 갈 영양을 얘네들이 다 먹잖아요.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우리가 그때 봄에 왜 저기 뭐 오이든 참외든 뭐 얘네들 벼순 쳐주잖아요. 그런 것처럼 얘네들도 여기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여기서, 여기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기를 잘라줘야 되겠죠? 이렇게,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벌써 얘네들, 얘네들한테 간 영양이 이 엄마한테는 못 가고 있죠? 그래서 이렇게 잘라줄 겁니다. 이런 거가 이렇게 몇 개씩 있더라고요. 많이 심지도 않은 배추인데 이런 거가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 이제 무 심은 곳으로 왔는데요. 무가 이렇게 벌써 이렇게 컸습니다. 금방금방 이렇게 크죠? 그래서 얘네들도요, 요 밑에 떡잎도 띄어, 띄워주고요. 요, 요 밑에 있는 애들 이렇게 이런 것들 다 띄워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잘 자라요. 무도 저기 옆에서 순이 조그맣게 또 옆에서 배추처럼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런 애들도 띄워주셔야 합니다. 여기 옆에 있는 애들 이렇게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하나씩 이렇게 떼어주세요. 그러면 무가 훨씬 크게 잘 자랍니다. 그래가지고 또 여기서도 또, 어, 크고 좋은 것들은요, 반찬 해 먹어도 되고요. 삶아가지고.
이런 떡잎들, 이런 것들도 떼어주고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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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렇게 떼면 돼요. 또 이제 여기 있는 거 잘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렇게 크지만 얘네들 하나씩 다 떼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. 네, 이제 김장무 다 따준 상태인데요. 이렇게, 이렇게 옆에서 따준 잎, 잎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그만큼 이렇게 확 쳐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무가 크게 잘 자라고요. 또 얘네들이 통풍이 잘 돼서, 음, 잘 물르지도 않고요. 무름병이 안 오고요. 이렇게 잘 자랍니다. 또 가을에 이제 이거 저기 겨울에 이 잎도 이제 다 이렇게 매달아서 이제 시래기 해 먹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이 무잎도 좋아야지요. 그래야 되니까 이렇게 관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무도 크고 이파리도 싱싱해서 잘 먹게 되고 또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. 통풍이 잘 돼서 또 이파리도 좋고 무도 아주 크게 잘 자랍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김장 배추하고 김장 무하고 이렇게 했는데요. 이제 이십칠일 날 또 이 차 복합비료 어, 주는 거를 또 이제 영상을 찍기로 하고요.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환절기라 아주 감기를 많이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어, 건강관리 잘 하셔서 어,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저도 그래서 오늘은 그냥 막 따뜻하게 입고 나왔습니다. 날이 춥더라고요. 여러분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건강하세요.